네, 안녕하세요. 그래비티입니다. 오늘은 교수학습 모형 중에 어, 드라이버 개념 변화 모형, 그리고 하슈웨의 인지갈등 모형, 그리고 파인즈와 웨스트의 포도 덩쿨 모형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고 어, 포스터, 포스너의 개념 변화 조건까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드라이버 개념 변화 모형입니다. 이제 드라이버 개념 변화 모형은 어, 단계가 이제 다른 모형들에 비해서 좀 세분화되어 있고 어, 기출에도 자주 이렇게 등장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각 단계의 이름, 어, 각 단계의 특징도 물론 알고 있어야 되겠지만 각 단계의 이름도 이렇게 단답식으로 어, 기출, 기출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각 단계의 이름도 꼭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드라이, 드라이버 개념 변화 모형은 어, 이제 크게 어, 생각의 표현 단계, 그 다음에 이제 재구성 단계, 어, 응용 단계, 변화 검토 단계 이렇게 네 단계로 나누는데 어, 생각의 재구성 단계는 그 안에 또 이렇게 네 가지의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걸 알아두시면 되겠고, 생각의 표현, 이제 생각의라고 저는 썼는데 이제 다른 책마다 번역하기로 이제 직관적 간, 관념 이렇게 이제 설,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직관적 관념이라는 것은 아직 그 과학적 개념으로 바뀌기 전에 학생이 가지고 있는 어, 그 선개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생각의 표현이라고 하셔도 되고 직관적 관념의 표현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생각의 재구성 단계도 직관적 관념의 재구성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런데 이제 여기 두 번째 나오는 생각, 아, 세 번째 나오는 생각의 응용 그리고 생각의 변화 검토는 선개념을 응용시킨다는 게 아니고 과학적 개념으로 바뀐 내용을 응용시킨다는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직관적 관념이라고 쓰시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것은 과학적 개념을 지금 배운, 습득한 것을 응용한다는 얘기고, 여기도 과학적 개념을 습득, 변화 검토를 확인한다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단계 이제 생각의 표현, 직관적 관념의 표현 단계는 어, 본인의 생각을 이제 밝히고 이제 설명을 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현상, 어떤 주제에 대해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생각을 다른 학생들에게 이제 발표하는 것이죠. 생각의 재구성 단계는 어, 이제 이렇게 네 가지 단계로 구성되는데, 명료화와, 명료화와 교환, 상충된 상황의 노출, 새로운 생각의 구성, 새로운 생각의 평가 이렇게 이제 네 단계고요. 어, 명료화와 교환 단계는 어, 본인의 생각을 밝히고, 밝히고 이제 설명을 했다면 어, 명료화 교환 단계에서는 다른 학생의 견해와 본인의 견해를 비교해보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어, 다른 학생과 내 의견이 어떻게 다른지 어, 내 생각을 보다 명료화시키는, 명확하게 시키는 그런 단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상충된 상황의 노출 단계는 이제 인지 갈등을 유발하는 현상을 제시하고 어, 본인의 원래 가지고 있던 직관적 관념으로 그 상충된 상황이 설명될 수 있는지를 어, 해보, 어, 확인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인지 갈등이 이렇게 유발되는 어, 상황을 제시를 해주는 것이죠. 그 다음 이제 새로운 생각의 구성은 어, 제시된 상황을 이제 설명할 수 있는 어, 과학적 개념, 새로운 생각을 학생들에게 이제 설명을 해주고 어, 그것이 아, 학생의 그 인지구조 내에 구성될 수 있도록 이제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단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생각의 평가 단계는 어, 그 새로운 생각이 어, 타당한지 그리고 그런 생각의 유용성을 가지는지를 어, 학생들이 인식할 수 있게끔 어, 자 이렇게 어, 안내해주는 그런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제 새로운 생각을 이제 어, 받아들였다면 이제 그 새로운 생각의 응용 단계에서는 어, 또 다른 새로운 상황을 제시를 해서 새롭게 배운 과학적 개념을 적용해 보, 적용해보고 이제 어, 학생들이 인지할 수 있게끔 어, 제시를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응용 적용 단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생각의 변화 검토 단계는 어, 원래 학생이 가지고 있는 선개념과 어, 새롭게 배운 과학적 개념을 어, 비교해서 어느 정도 변화가 일어났는지를 확인하는 그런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단계별로 특징 그리고 이름들, 이런 상충된 상황의 노출도 기출된 적이 있, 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꼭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